다음은 보도국에 들어온 간추린 소식을 김지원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.
간추린 소식입니다. 국방과학연구소가 지난 이천십 년 국가안보를 위해 백억 원을 기부한 고 김용철 옹을 기리기 위해 제정한 의범학술상 제이 회 수상자로 민병선 에이디디 선임연구원을 선정했습니다. 민 연구원은 지난 십오 년간 로켓과 미사일용 고체 추진체를 개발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. 충남대가 전 재산을 대학 측에 기부한 고 이복순 여사 이십오 주기를 맞아 교내에서 추모제를 지냈습니다. 고 이복순 여사는 김밥을 팔아모은 현금 일억 원과 오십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충남대에 맡겼으며 대학 측은 정심아 국제문화회관을 건립했습니다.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출연연 첫 어린이집 운영과 유연근무제 도입 등에 힘입어 유니세프 한국위원회로부터 엄마에게 친근한 일터 인증을 받았습니다. 산림청이 이천십칠 년 녹색도시 우수 사례를 오는 이십오 일까지 공모합니다. 공모 대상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조성한 도시숲과 가로수로 올해는 다양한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선발합니다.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.